언니들 안녕하세요. 샬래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이쁘고 귀엽고 깔끔한 레이스 같이 돼 있는 자켓을 입고 나왔어요. 요거는 미니 자켓이에요, 언니들. 오브로 돼 있고요. 여기 레이스가 나그랑식으로 이렇게 이뻐요. 앞판은 그리고 후드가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살짝쿵 어, 밑에도 레이스가 있는데 여기는 조절이 될 수 있는 이런 스트링이 있고 뒤에는 후드가 있어요, 언니들. 이렇게. 아, 그래서 아주 캐주얼하면서도 이런 부분은 또 여성스럽고 귀여운 부분을 같이 병목해서 하나쯤 갖고 있으면 스커트 입으실 때도 좋고 그냥 어, 다니실 때 평범한 옷에도 요거 하나만 입고 다니시면은 상당히 럭셔리해지면서도 드레시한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 독특하고 편안한 그런 디자인의 아주 예쁜 오브 잠바예요, 언니들. 아우, 예쁘죠? 편하게 입으시기 좋고 이거는 굳이 잠그고 다닌다는 것보다 아, 저처럼 이렇게 걸치고 다닌다 이런 느낌으로 보셔야 돼요, 언니들. 예, 그래야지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레이스도 너무너무 예쁘고 레이스 자체도 살짝쿵 이렇게 스판이니까 아, 불편하지 않아요, 언니들. 어, 그러면서도 이렇게 상체 좀 크고 그런 언니들도 좀 작아 보일 수 있게 오동통한 언니들도 입으면 귀엽게 나이 안 들어 보이고 아줌마 같지 않게 입으실 수 있어요, 언니들. 이렇게 색다른 디자인의 아, 후드 달린 미니 오브 자켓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제가 또 예쁜 티를 좀 준비했습니다. Follow me, follow me. 응. 요거는 라운드에 언니들 보시는 것처럼 너무너무 럭셔리하고요. 어, 이렇게 이뻐요. 이 원단 너무너무 시원한 원단이고 들러붙지 않고 비치지 않아요. 이건 칠 부, 칠 부고 이렇게 나비가 있어요. 소매에 아주 예쁘죠? 독특하고 라운드예요. 또 앞에 이렇게 아주 예쁜 시스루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주 목 있는 요쪽이 시원한 통창같이 이런 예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화려하면서 원단은 너무너무 쭉쭉쭉 늘어나는 원단. 요거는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육부터 팔십팔까지 다 사이즈 있어요, 언니들. 길이는 가장 무난한 기장이니까 언니들 편안하게 입기 좋다. 그리고 어, 글씨 자체도 상당히 화려하게 어, 입었을 때 독특하면서 어, 아주 캐주얼한 느낌, 아줌마 같지 않은 느낌, 그리고 또 요런 데 되게 럭셔리하기 때문에 요런 게 또 고급진 느낌 여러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화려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티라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언니들. 보시는 것처럼 흔하지 않죠? 저도 이 티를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언니들. 어, 보지 못한 평범하지 않은 그런 여러 가지 요소를 다 갖고 있는 독특한 티더라고요, 언니들. 특히 목도 라운드니까 어, 부담이 없겠죠, 언니들. 원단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또 뱃살 있는 언니들도 날씬하게 어, 속티로 입으시기 좋고 또 이거 입고 겉에다가 어, 그냥 아무거나 툭 걸치셔도 되고 아니면 이 티만 낼름 입고 다니셔도요 너무너무 예뻐요. 이런 화려한 소매에 비즈 이런 게 어, 좀 언니들이 눈에 띌 수 있고 흔하지 않은 거니까 어, 확 주변의 어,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이거 봐주세요 언니들. 육, 칠, 팔 사이즈 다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낼름 전화주세요 언니들. 응, 이거 보시고 이번에는 꾸준히 저희가 사랑받는 그 원단, 아우 혼방 아주 이쁜 원단이에요. 아주 좋고 원단도 좋고 원단 자체도 이 탄성도 좋지만 입으면 가뿐하다. 응, 안 입은 것 같고요 언니들. 이렇게 시스루로 살짝쿵 다 펀칭이 돼 있어서 입으면 상당히 시원한 느낌, 그리고 어, 답답하지 않은, 어, 상대방이 봤을 때도 그렇고 나도 요런, 요런 저 통창의 느낌이 살짝 들어요 언니들. 통기성이 있어 보인다. 옷 자체가 너무너무 깔끔하고 가볍고, 어, 요런 옷 자체가 입었을 때 독특하고 고급스러움이 있다. 탁하지 않다. 검정 바탕이지만 탁하지 않게 돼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특히 큰, 어, 이 꽃무늬가 상당히 사람을 경쾌하고요. 어, 화려하게 느껴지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언니들. 단순하지 않으면서도 단순한 티, 깔끔한 티, 야무진 티, 요런 티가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아, 요런 느낌의 티니까 요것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팔십팔 사이즈 충분히 가능해요 언니들. 편안하게 입기 좋고 원단 가볍고, 어, 세탁도 용이하면서도, 어, 속티로 입고 정장에 입어도 좋고, 어, 요거 낼름 입고서 잠바 입으셔도 예쁘고 언제든지 입고 다니셔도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지 언니들? 깔끔한 티 이런 거 있으니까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티를 원하시면 이런 티 하나씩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자, 이번에 또 보여드릴 티는 요 후드티예요 언니들. 너무 이뻐요. 인견 스판 아 후드 티예요 언니들. 요거는 이렇게 망사로 돼 있어요. 덥지 않게 나왔다는 그런 얘기죠. 후드가 더울 수 있지만 여름에 요거는 망사니까 그런 염려는 넣어두시고요 언니들. 밑에도 단을 연장해서 이렇게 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 단층을 냈기 때문에 좀 더 경쾌하면서도 통기성 있어 보이죠 언니들? 좀 더 시원한 느낌. 그리고 어, 스판력이 이렇게 좋고 예쁜 여기 아가씨가 있어요. 이렇게 아, 날씬한 아가씨를 보니까 내가 이렇게 날씬해진 것 같죠 언니들? 상대방도 이 아가씨가 나라고 생각한다니까. 그래서 이 하얀색이라도 절대 뚱뚱해 보이지 않고요. 아주 포인트가 어, 여기에 올인을 하게 된다. 어, 마치 이 아가씨가 내가 된다. 이렇게 또 상대방이 또 나로 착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여러 가지 요소를 갖고 있는 티예요 언니들. 너무 이쁘죠? 이런 암홀도 넉넉하기 때문에 아, 또 짧은 팔이 아니에요 언니들. 오부까지 가능하게 축 떨어지는 아, 커버되는 그런 소매예요 언니들. 그러니까 짤뚱하지 않은 소매, 이렇게 이쁘고 아주 시원하고 건들건들 아주 세련된 티니까 청바지 이렇게 내림 입어도 벌써 아주 시원하면서도 보는 사람도 그렇지만 언니들도 어, 훨씬 청량한 느낌이 들죠, 언니들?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이 화이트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깨끗함은 우리가 어, 해마다 여름에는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컬러예요, 언니들. 너무 검은색만 입지 마시고 이런 것도 한 번씩 어, 언니들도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요 원단으로 또 이번에는 나는 후드가 싫어, 나는 후드는 이상하게 애들 같고 점잖지 않아 하는 언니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아 그런 언니들 위해서 이렇게 예쁜 소매, 아주 이쁘죠? 요 칠 부 소매에 가까운 그런 소매에 이렇게 예쁜 어, 클로바, 클로바, 음, 예쁜 클로바가 들어있는 그런 인견 소재 스판이에요. 요것도. 그리고 요 망이 이렇게 중간에 있어서 아주 시원한 청량감도 있고, 또 요 끝단을 이렇게 썼기 때문에 어, 쭈삣하게 떨어지지 않고 야무지게 소매 끝을 처리했다. 어, 이것도 팔십팔 사이즈 다 가능하게 어, 예쁘죠 언니들? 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팔십팔 반도 가능해요 언니들. 네, 제가 근데 좀 편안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런 걸 헐렁헐렁하게 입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팔십팔 반까지 입으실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우, 상당히 좋아요. 어, 이거는 비치거나 그런 염려는 절대 없어요 언니들. 어, 언니들이 흰색 이런 걸 보면 꼭 하시는 말씀이, 아, 비치면 어떡하나. 그러면 아, 비치기는 이게 왜 비칠까요 언니들? 살에 이렇게 딱 붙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치지 않아요 언니들. 이 옷 자체가 건들건들하면서 이렇게 약간 뜨는 느낌이잖아요. 통기성도 있고 아무래도 옷 자체의 인견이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이 원단을 쓰는 거니까 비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그런 염려를 하시지 마시고 어, 요 옷에 집중을 좀 해주세요 언니들. 너무 이뻐요. 어, 그리고 언니들이 이런 옷을 입고 여름에 좀, 좀 옷이 좀 비쳐도 뭐 상관이 있나요 언니들? 뭐 선정적인 옷이 아니니까 아, 그러려니 하고 다 사람들이 이해를 해요 언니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어, 너무 강렬한 것만 속옷만 안 입으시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스판력이 좋고 시원하니까 여름에 주구장창 입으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아, 색깔도 너무 이쁘고 깔끔하죠? 이렇게 목걸이 하나 해주시면은 더욱더 럭셔리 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코디를 했다. 그리고 요번에 또 다른 소재가 있어요 언니들. 음, 아, 모던한 느낌? 음, 그러면서도 언니들, 젊은 언니들 아주 어, 무채색 좋아하거나 아, 디자인 단순한 거 좋아하는 언니들 계세요. 그러나 심심치 않은 디자인이에요. 언니들 자세히 보면 이 디자인도 상당히 내용이 있어요 언니들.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다시 아, 시원한 면을 대가지고 이중 구조로 만들었고, 앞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날씬할 수 있게 커팅을 하면서 또 앞에도 약간 더 짧게 이 단을 좀 차, 단차를 뒀기 때문에 좀 더 날씬해 보일 수 있겠죠 언니들? 이런 아, 디테일한 티다. 옷도 세련되고 이쁘고 색깔이 일단 블루인데 너무 시원하고 이쁘죠 언니들? 아, 보는 사람이 막 그 있죠? 캔디바. 어, 캔디바 생각이 나더라고요, 언니들. 어, 시원해 보이잖아. 어, 캔디바 안 먹어도 우리가 시원하잖아. 이런 티 색깔이 그런 캔디바하고 거의 흡사한 느낌을 갖게 되는 아, 그런 청량한 티다. 아주 아주 시원하고 색깔도 환한 티니까 늦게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언니들 이것도 어, 한여름에까지 다 갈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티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어요, 언니들. 아, 제가 보여드린 티 또 말고 요번에 자켓, 이건 제가 후드티에다가 이렇게 자켓을 했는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뻐요. 뒤에도 아, 깔끔하게 라인 써서 단 썼고 이렇게 이어지는 체크 무늬가 소매하고 뒤에 라인하고 다 연결돼서 상당히 아, 럭셔리하면서 깔끔하고 바시락 원단, 아, 언니들 좋아하는 바시락 원단 여름에 입는다는 안에 다 이렇게 깨끼 바느질로 다 속감을 한 땀 한 땀 다 수작업으로 했어요, 언니들. 이렇게 해서 이쁘니까 이것도 포켓 있고 너무 가볍게 툭툭 입기 좋아요. 나는 잠바가 너무 짧아서 싫어. 약간 사파리나 바바리 같은 거 입고 싶어 하는 언니들 있죠? 근데 여름에는 요 정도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길지도 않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기장이니까 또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약간의 청록색 같은 느낌? 음, 색깔이 너무 고급스럽고 시원한 느낌의 어, 아주 탁하지 않은 블랙하고 또 다른 고급스러운 컬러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 칠 부 소매 바시락 원단 자켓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어, 이런 옷들을 좀 보시고 언니들께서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오늘도 제가 소개시켜드린 옷들 보시고 필요하시면 낼름 전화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무지무지 행복하고 그리고 또 언니들 항상 건강하세요. 어, 감기 안 걸리시고요. 언니들 어, 오늘도 샬래였습니다. Follow me, follow me. 감사합니다.